우리 아버지 전화 잘못 거셨네. 어? 아니, 딸내미가 보름 동안 집에 안 들어가도 전화 한 통을 안 하는 분이 오늘은 아침부터 번호를 잘못 누르셨나? 어? 오늘이 내 생일이라고? 미역국은 먹었냐고요?
아, 한 숟가락 드시죠. 네? 한 4시간 끓인 게 아따 진국이요.
미역국 먹은 것 같은데.
어떤 방법을 써도 좋습니다. 백홍석을 막으세요. 핸드폰을 찾으세요. 모든 책임은 내가 집니다.
케이크는 먹었냐고요?
장군이다, 용식아.
아따, 에이, 이 저버렸구만. 예? <clears throat> 아, 돈은 없고요.
응?
아, <laughs> 이거 한번 드시죠. <laughs> 초코 케이크요. 초코 케이크 한 입에서.
케이크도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
어떤 방법을 써도 좋습니다. 모든 책임은 내가 집니다.
조형사!
아, 아니, 아, 우리 백형사님 어찌 그리 안 씻는다요? 아, 몸에서 무슨 곰탕집 냄새가.
영식아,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야. 한 방울이라도 아껴야지.
아메, 승하요. 기자들 수십 명이 사진을 받고 그럴 텐데, 아, 면도라도 할 것이지. 알았어, 알았어. 응. 이걸로 머리라도 좀 빗으시오. 응.
영식아, 파스타보다 잔치국수를 좋아한다.
응?
스테이크보다 돼지 껍데기를 좋아하고.
아이,
조형사 말이다.
뭐 말이다요.
좋은 여자야. 괜찮은 인간이고 쓸만한 형사다. 두 번 이혼하는 것도 알고 보면.
지가요. 아, 여자를 볼 때 뒤태는 안 본다 않아요. 엉덩이 빵빵한 그들이 얼굴은 뻔뻔한 법이요. 그래서 진짜 여자 앞만 보여. <laughs> <laughs> 아, 매한가지로 여자 과거는 안 보여. 아, 미래만 보고 결정을 딱. 아휴, 지가 전과 7범인지라 조 형사님도 지 앞만 봤으면 좋겠어. 아, 백 형사님이 총 맞고 실종됐는디, 아, 죽어버렸다고 기사가 안 났어? 감자탕 집사 펑펑 하는데, 아, 대체가 미쳐 불겠더만요. 아, 근데 그거 아시오? <laughs> 아, 조 형사님 웃는 거 얼마나 이쁜지. <laughs> 조 형사님 앞날엔 웃는 날만 있었으면 좋겠어. 에, 제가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어. <laughs>